10월 3일입니다. 양파 씨앗을 부어놨는데요. 딱 일주일째죠. 일주일 되면 어느 정도 되는지, 씨를 뿌린 지 일주일 되면 어느 정도 되는지 기록용으로 촬영해 놓습니다. 일주일 지나니까 여기 보면 요렇게 나오고 있죠. 바글바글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요런 풀 있죠. 요런 풀이 나네요. 이게 여름 동안에 그 풀을 안 나게 하는 그런 조치를 좀 했습니다. 어떻게 했냐 하면 이제 장마철 지나고요. 장마철 지나고 땅이 좀 말랐을 때 석회 있죠. 생석회. 생석회를 이제 뿌려 가지고 흙을 뒤집어 놨습니다. 뒤집어 가지고 그 투명 비닐 있죠. 하얀 거, 투명한 거, 그걸 덮어 놨습니다. 생석회가 물을 만나면 열을 발산하거든요. 그러니까 생석회는 뿌려 가지고 섞어 놔야 되고요. 비를 한번 맞춰야 됩니다. 비를 맞히면 한 70도까지 오른다고 합니다. 온도가. 어디를 보면 되냐 하면 또 여기에 보면 우리 거름 같은 거 있죠. 소거름, 소똥거름 같은 거, 이런 거 섞을 때 생석회를 섞어 갖고 막 뒤집거든요. 그러면 꼭 불난 것처럼 연기가 납니다. 열을 내는 거죠. 뒤집으면 석회를 막 섞어 갖고 막 섞으면서 막 뒤집거든요. 그 거름을, 소거름을. 왜 그런가 하면 거기에 유기물이 많기 때문에 곤충들이 알을 많이 낳아요. 그 소똥거름을 재 놓으면 곤충들이 거기에 알을 엄청 놓습니다. 그러면 굼벵이가 엄청 많이 생겨요. 부화해 가지고. 그 다음에 고자리파리, 뿌리파리, 응애 뭐 이런 그 알들이 부화해 가지고 구더기처럼 막 기어다녀요. 그러니까 그걸 이제 그 삶아 죽여버리는 거죠. 이제 거름하고 섞어 가지고 그래 갖고 뿌리는 거죠. 그러니까 거름 같은 거 이런 걸 쓸 때 얼마나 조심해야 되는지, 특히 토양 살충 살균을 화학농약으로 안 하는 경우에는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작업입니다. 그게 왜냐하면 그냥 그런 처치를 안 하고 그냥 땅에 뿌렸죠. 그러면 다 갉아먹어요. 그래가 다 죽습니다. 모든 작물이 10% 건져내기 어려워요. 토양살충살균제를 안 치면. 저 같은 경우는 토양살충살균제를 화학농약으로 안 쓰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데 아주 민감합니다. 왜냐하면 그걸 뿌려갖고 섞었다, 그래가 심었다, 다 죽습니다. 그래 보면은 그 토양살충살균제를 막 심을 때마다 막 뿌리고 그러거든요. 그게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. 그 벌레들을 없애기 위해서. 그러니까 그 토양살충살균제가 비가 오거나 물을 줄 경우에는 녹아서 작물들이 다 흡수해 버린다는 거죠. 그런데 문제는 그게 토양살충살균제가 가장 지독한 농약이라는 거죠. 굼벵이를 죽이는 거니까. 그래서 그 봄철 되면 그 마을 방송 스피커에 토양살충살균제를 적당히 치라고 엄청나게 방송을 많이 합니다. 귀가 따가울 정도로 많이 합니다. 왜냐하면 그걸 너무 많이 써요. 안 죽이려고. 밑에서 뿌리를 갉아먹으니까. 그것 때문에 작물을 안 죽이기 위해서 너무 많이 친단 말이죠. 그러니까 토양살충살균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하게 처치를 해야 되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거름 같은 경우에도 포대거름을 쓰죠. 포대거름을 쓰는데 그걸 1년 내지 2년, 저는 주로 2년 된 거를 씁니다. 다 부숙돼 버리면 유기물이 없거든요. 미생물들이 다 분해를 해버리기 때문에. 그러니까 전혀 다른 거름이 되어 있다는 거죠. 처음에 받았을 때 하고 1, 2년 지나면 전혀 다른 거름이 되어 있는 거죠. 이제 그런 거름을 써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밑에 굼벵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꼬입니다. 그 땅 속에. 그러니까 그러면 그게 있는 게 오히려 더 나쁘지 않느냐? 아닙니다. 그게 다 깨끗한 겁니다. 이 풍뎅이 새끼, 뭐 고자리 파리 새끼, 뭐 이런 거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들도 다 그 살 길을 다 마련해가 사는 것들이기 때문에 밑에 있다고 해서 땅속이 더럽고 이런 거 아닙니다. 구들이 있으면 더럽나요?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이제 부화해 갖고 날아가고 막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래서 토양살충 살균을 가장 민감하게 해야 되고요. 제가 아무리 자료를 찾아봐도 그 토양살충 살균을 화학농약을 치지 아니하고 하는 거는 본 적이 없습니다. 늘 말씀드리지만 혹시 그런 거 하시는 분이 있으면 그 자료 같은 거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세요. 저도 열심히 찾았는데 찾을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 예를 들어서 뭐 고추다 뭐 근데 하나도 안 죽고 쫙 서 있다. <laughs> 그러면 그거 <laughs> 토양살충 살균제 완전히 갖다 들이부은 겁니다. 그러면 이제 그 고추가 쓰고 막 이 귀가 따가울 정도로 맵고 막 이렇게 되거든요. 근데 토양살충 살균제를 안 치면 고추 같은 것도 화끈하고 싹 없어집니다. 정말 상쾌한 그런 매운맛입니다. 매운맛도 방향이 틀려요. 그게 왜 그런가 하면 그게 다 그 화학농약들은 다 석유에서 추출하기 때문에 석유 특유의 맛입니다. 오이도 써요. 근데 안 하고 하면 아주 답니다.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토양살충 살균을 이제 그 님케이크하고 유황은 3월 달에 뿌려놨기 때문에 유황은 안 뿌려도 됩니다. 유황은 용탈이 잘 안 되거든요. 그럼 유황은 밑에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석회를 장마 지나고 바로 해가지고 뒤집어 갖고 이제 열을 받게 했죠. 여름에 비닐 씌워 가지고. 그러면 뭐 100도 이상 안 올라갔겠습니까? 그러면 이제 풀씨까지 다 삶아 버리는 거죠. 그래도 납니다. 그래도 나요. 풀이 버글버글 나고 있죠. 이게 이 위에는 좀 많이 안 났죠. 이 위에는 좀 많이 안 났습니다. 만약에 안 했다 그러면 요것보다 풀이 지금 엄청 자라 있어요. 엄청 잘 자랍니다, 풀. 그러면 풀 뽑다가 양파까지 다 뽑아 버리는 거죠. 그래가지고 실패를 많이 했습니다. 아주 미세하죠, 이게. <laughs> 여름에 이 밭을 딱 고를 준비해 놔야 돼요. 그래가지고 이제 씨를 뿌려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이게 안 보여요. 이런 게 안 보여요. 요 나고 있죠. 풀이 이만큼 자라가지고 지금쯤에 이 보이지도 않습니다. 그 처음엔 제가 몰라서 그냥 바짝만 해가 그냥 뿌렸거든요. 풀 어마어마하게 나더라고. 풀 뽑으니까 양파까지 다 뽑아버리는 거예요. 약하잖아요. 못 뽑습니다. 풀 뽑으면 같이 뽑히니까. 여기도 하나씩 나네. 나긴 나는데 조금 그래도 낫죠.
그래 이제 지금부터는 풀이 이제 조금 커지면 양파가 안 뽑히게끔 살짝 살짝 뽑아줘야 됩니다. 아주 눈 아파요. 눈이 튀어나올 것 같아요. 그 이제 토양살충 살균제하고 또 제초제 친단 말입니다. 제초제를 치고 씨를 뿌리거든요. 그러면 양파는 살고 풀은 죽어요. 희한하죠. 정말 제주도 좋아요. <laughs> 그걸 안 치니까 풀이 또 나죠. 대신에 이제 덜 나죠. 나긴 납니다. 근데 덜 납니다. 지금 막 바글바글 나고 있죠, 이렇게. <laughs> 이야, <laughs> 이런 거 나는 거 보면 신기합니다. 아직까지 보면 제가 씨를 이렇게 뿌리고 이제 물도 주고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심으면 꼭 안 날 것 같은 느낌이 아직까지 듭니다. 아, 내가 심었는데도 나는구나 <laughs> 하면서 <laughs> 꼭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. 그래, 요거는 이제 양파 나온 것 중에 제일 비싼 거 선택했고요. 씨 조그만 깡통에 한 깡통에 15만원 하더라고. 그래 이제 내년하고 나눠 심으려고 반만 심었고요. 요거는 이제 빨간 양파, 적양파 이래가지고 요 맛있다 해가지고 꼬여서 샀다 했죠. 그래갖고 심어놨습니다. 여기 나고 있죠. 아이고 참말로. <laughs> 그래도 바글바글 납니다. 풀도 많이 나죠. 이거는 양반이에요. 그래도 여름에 이거 처리를 했기 때문에 이 정도지, 아니면 풀 엄청나게 자랍니다. 이제 앉아 가지고 이제 날씨가 조금 이제 시원해졌으니까 앉아 가지고 이제 살살 뽑아야죠. 그래가 물을 자주 줘야 되는 겁니다. 아이고 힘들죠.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심는 거죠. 그러니까 이 씨값만 해도 요 적양파는 봉지에 들었더라고. 그 봉지에 몇 개 안 들었어요. 그런데 한 봉지에 6,000원 막 이렇게 합니다. 그 계산을 해보니까 저게 제일 비싼 일반 양파 씨앗이거든요. 요거는 조그만 봉투에 막 들었더라고. 깡통에 들은 게 아니고. 그래가지고 계산을 해보니까 이게 더 비싸더라고요. 조금 들어가지고 6,000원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거 든 양만큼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이게 더 비싸더라고. 보라 양파 씨도 조금 비싸던데 빨간 양파 요게 조금 더 비싼 것 같아요.
이제 맛이 어떻는지 한번 <laughs> 심어보고, 맛있으면 이거 또 집중적으로 요것도 심어야죠. 우리는 무조건 맛입니다. 맛. 맛 없으면 거름재 놓는 데 있거든요. 풀 베 갖고 재 가지고 이렇게 삭히고 이라는 자리가 있는데, 맛 없으면 거기 다 버려버립니다. 그러니까 그 텃밭에서는요, 맛없게 키우면 안 됩니다. 비료 주면 절대 맛없습니다. 뭐 키워보면 아느냐 하면, 그 제일 쉽게 알 수 있는 게 오이, 그 다음에 애플 수박 이런 거 있죠. 그냥 일반 수박, 애플 수박 이런 거 있죠. 한번 키워보세요. 비료 많이 주고 키워보세요. 정말 맛없고 물비린내 납니다. 그 절대로 그렇게 키우지 마시고요. 그럼 다 버리잖아요. 그럼 먹습니까? 맛없는데 먹어요? 저도 주변에 막 그 농촌이니까 많이 봤거든요. 그걸 딱 먹어보고 맛없으면 전부 다 그 거름자리로 다 들어갑니다. 다 버려버려요, 그냥. 밤 같은 거 이런 것도 수확해 보면 어떤 농장에서 키운 거하고 이 농장 저 농장 키운 거 여기저기 받아 먹어보거든요. 맛이 달라요. 맛없는 건 다 버립니다, 그냥. 그 맛없는데 무슨 가치가 있어요, 먹는 건데. 그러니까 절대로 비료, 화학비료, 화학농약, 특히 토양살충 살균제는 쥐약입니다. 쥐약. 무조건 맛없습니다. 크게만 키우고 많이 키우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에요. 텃밭이니까. 텃밭은 조금만 건져도 뭐 가족들 다 먹잖아요. 그러니까 절대로 그런 거 치지 마시고요. 대규모는 안 됩니다. 대규모 안 된다고 제가 노래를 부릅니다. 대규모 하시는 분들 괜히 댓글 달고 그러지 마시고요. 텃밭은 파는 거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뭐 실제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그 농민들도 다 자기 텃밭이 다 있잖아요. 그러니까 텃밭은 또 따로 키우죠. 자기 먹는 거하고 다르게 하면 안 되는데. 근데 대규모 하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. 혼자 하니까 주로 한 가정에 혼자서 하거든요. 주로. 뭐 인력이 많은 게 아니잖아요. 옛날에는 인력이 많아 가지고 뭐 풀도 매고 막 금방 하고 이래 하잖아요. 근데 지금 사람이 없어요. 그러니까 어쩔 수 없죠. 토양 살충 살균제 다 치고 제초제 치고 막 이렇게 해야 되지. 혼자서 그 풀 매면 사람 죽는데, 사람이 죽어버리는데 어떻게 하겠습니까? 많이 생산을 못 하죠. 그러니까 그런 것이고, 텃밭인 경우에는 뭐 그런 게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텃밭은 꼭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. 양파도 종자 문제도 있는데요. 밑에 거름 좋으면 맛있더라고요. 아무 종자나 다 심어 봤거든요. 근데 맛은 비슷해요. 비슷한데 약간 약간 다르긴 다릅니다. 올해는 뭐 최고의 종자들만 딱 선별해 가지고 그렇게 뿌려 놨습니다. 맛있을 거예요.